오늘은 도산 안창호 선생의 기일입니다. LA 카운티 수퍼바이저 위원회가 오늘을 도산 안창호 선생의 딸인 수잔 안 커디 데이로 공표하고 행적을 기렸습니다. 김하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Today, on March the 10th, we wish on behalf of the entire Board of Supervisors declare this day Susan An Cuddy Day throughout the county of Los Angeles. Let's give her a big round of applause and thank her for her being here.
이제부터 LA 카운티에서 매년 3월 10일은 안수산 여사의 날, 즉 수잔 안 커디데이입니다. 애국지사 도산 안창호 선생의 딸인 안수산 여사의 공적을 기리기 위한 날입니다. 3월 10일은 또 도산 안창호 선생의 서거 77주년 기념일로 그 의미를 더합니다. LA 카운티 슈퍼바이저 위원회는 특히 세계 여성의 날을 맞아 안수산 여사의 여성 리더로서의 공적을 기렸습니다. 안수산 여사는 2차 세계대전 당시 미 해군에 입대해 최초의 여성 포격술 장교로 역임한 뒤 1946년 제대한 후 연방국가안전보장국 NSA에서 비밀정보 분석가로 활동했습니다. 1959년 NSA에서 은퇴할 때까지 워싱턴 DC에서 300여 명의 냉전 관련 학자들을 지도하기도 했습니다.
Kind of after a fashion, because I had all my life working for the independence of Korea. And when the war came up, I mean, I just took the opportunity and I was fortunate because I became an officer right at the beginning.
오늘 수잔 안 커디 데이 공표식에는 안 여사의 아들과 딸도 함께 참석해 지난달 100세를 맞은 어머니의 삶에 대한 존경을 표했습니다. LA 카운티 슈퍼바이저 위원회는 3월 10일 수잔 안 커디 데이를 통해 안 여사의 한미 양국에 대한 사랑과 유리천장을 향한 여성으로서의 도전을 이곳 한인 커뮤니티의 차세대 리더들이 본받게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LA18 프라임 뉴스 김하늘입니다.